바다와 강이 어우러지는 곳. 임진강이 한강을 따라 먼 길을 흘러 서해로 나아갑니다. 강에서 바다로 가는 긴 항해를 우리는 함께하기로 하였습니다. 강과 바다를 삶의 재료로 살아갑니다. 빠른 손놀림 속에 신선함과 푸짐함이 쏟아져 나오고 가쁜 숨결을 따라 가슴 뛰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수평선 너머 펼쳐진 항로에 우리는 항해를 시작할 빛을 밝힙니다.
생활이 조금 풍성해지잖아요. 경인북부수협을 통해 가지고 우리 어민들이 잡아오는 것부터 시작해 가지고 경매를 해주시고 다 하니까.
새우젓 경매장 및 그 수산물 저장시설을 운영하고 있고 그 수산물 가격 안정에 크게 기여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잔잔함과 고요함이 서려 있는 강과 바다는 동시에 역동적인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분주함 속에 막막함이 밀물처럼 밀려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함께 있었기에 고민거리는 썰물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안 되는 부분이 있더라도 일단 귀를 기울여 주시는 부분이.
건강검진까지 무료로 받게 해주고.
강과 바다의 깊이만큼 신뢰가 더해진 곳, 보이지 않는 강과 바다의 경계에서, 그리고 보이지 않는 수면 아래에서 우리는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어두운 바다를 위로해주는 등대처럼 우리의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물길이 닿는 곳, 발길이 닿는 그곳. 우리의 여정에 기대와 설렘이 가득합니다.
글쎄, 어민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그럴 때 더 금전적으로도 도움이 되고.
가족 같은 분위기 때문에 항상 저희 수협은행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강과 바다를 모두 만나는 곳. 단지 지리적인 이유로 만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강과 바다를 만난 것이 필연적이었던 것처럼 임진강에서 한강으로, 한강에서 서해로 오는 물줄기에 우리의 손길이 더해졌습니다. 우리는 함께 나아갈 항로를 열었습니다.
우리 선착장 같은 거 보수 사업 같은 거 이런 것도 좀 수협에서 지원을 많이 해주고.
경인북부 수협이 없으면 안 되죠. 우리 어민들한테는 꼭 있어야 돼.
경인북부 수협이 최고지 뭐.
경인북부수협 고맙습니다. 신경 많이 써주셔서.
만선의 기쁨을 안고 돌아오는 어부처럼, 바다에서 귀한 세월을 건져 올린 행복처럼, 우리는 당신이 있어 다행입니다. 강화도 절경 속에서 당신의 곁을 지키는 우리는 경인 북부 수협입니다.